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여기 보이는 한솜모터스의 베네트 125입니다. 이 차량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2022년식 올해 처음으로 출시되는 바이크고요. 한솜바이크에서 이제 국내로 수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할 베네트 125, 정말 기대가 되는 차량이 아닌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번 해보는데, 이 외관 디자인을 봤을 때 아이언 883, 할리 데이비슨의 아이언 883과 굉장히 흡사한 그런 디자인을 연상케 하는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125cc지만 덩치도 꽤 있고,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정면에 휠을 보면 뭐 이렇게 이런 디자인을 띄고 있는데, 이 디자인 또한 <laughs> 아이언 883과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적립식 쇼바에 여기 이제 포크부츠가 이렇게 보이고요. 네, 여기 탱크는 지금 13리터라고 제원상 나오고요. 이쪽에 125cc 엠블럼이 보이고, 여기 엔진 쪽에 냉각핀이 보이니까 공냉식이겠고요. 그리고 매니폴드 여기 하나, 그리고 뭐 배기구 하나니까 단기통 차량이란 거. 네, 리어 마스터 뭐 보조통 이렇게 보이고, 이쪽에 마스터 실린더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지금 마스터 실린더 통에 이 가드도 기본으로 이렇게 달려 나와 있는 게 보이네요. 그 다음에 뒤쪽 브레이크 시스템은 네, 디스크 방식으로 이렇게 보이고, 쇼바는 뒤쪽 쇼바는 듀얼로 이쪽에 하나, 그 다음에 반대쪽에 이런 식으로 쇼바가 이렇게 채택이 돼서 들어가 있네요. 시트 자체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메인 시트와 뒤쪽에 tandem자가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더블 시트, 듀얼 시트 이런 식으로 형태를 띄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tandem step이 이렇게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인 스탠드가, 여기 메인 스탠드가 기본으로 달려서 나옵니다. 일단 메인 스탠드도 한번 세워 볼게요. 지금 바로. 네, 메인 스탠드를 세워봤는데, 메인 스탠드를 세웠을 때의 모습입니다. 메인 스탠드가 이렇게 있으면 파킹 뭐 이런 거나 이제 뭐 정비할 때 어느 정도의 편의성을 뭐 가질 수 있다는 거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쪽도 지금 디스크 캘리퍼 이렇게 보이고, 휠은 이런 무늬를 띄고 있고, 약간 튜닝 휠을 한 느낌의 기본 사양인 것 같은 느낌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서 이 전면부 헤드라이트, 그리고 시그널 램프, 시그널 램프와 이 뒤쪽에 테일 램프는 LED입니다. LED고 지금 라이트는 아쉽게도 LED는 아니고요. 계기판 쪽 보면서 배기음이랑 라이트 킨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베네트 125는 키가 여기 있습니다. 키 꽂는 곳이 여기 있고, 키 세레머니를 하면 쭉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네.
여기 좀 보면은 뭐 속도계와 RPM, 그 다음에 뭐 이제 적산거리와 연료, fuel, 그 다음에 뉴트럴. 근데 독특하게도 기아 포지션이 여기 N단, 1단, 2단, 3단, 4단, 5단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초보자분들이 입문하기에 인디케이터가 있으니까 좀 편하겠죠. 아무래도 없는 것보다는. 뭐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킬 스위치, 엔진 킬 스위치와 셀 버튼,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뭐 탱크, 그 다음에 빵빵이, 상하향 등 깜빡이, 뭐 이런 식으로 있고, 깜빡이를 한번 켜볼게요. 깜빡이 켜서 뒤쪽에 네, 뭐 이런 느낌 LED, 그 다음에 테일은 뭐 이렇게 네, 반사경 여기 붙어있는 게 보이고요. 이제 배기음을 한번 담아 봐야겠죠. 배기음을 네, 배기음을 한번 담아봤는데 정말 <laughs> 조용합니다. 예, 진짜 조용하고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이 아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차 출고가가 348만원으로 책정이 돼서 출고가 될 거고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348만원이면 뭐 348만원에 이 정도의 디자인 뭐 그랬을 때 굉장히 좀 저렴한 편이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제원상 뭐 OBD 잭이라 그래서 뭐 스캔 장비를 꽂아서 진단, 이렇게 간단하게 진단을 할 수 있고 고장의 원인 이런 것들 판단할 수 있도록 그 스캔 장비를 이용해서 이제 뭐 정비성 또한 우수하다, 뭐 이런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고를 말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제원상 시트고는 700mm라고 나옵니다. 자, 700mm의 시트고를 제가 앉았을 때 어느 정도 발착기성이 나오는지 영상이 나가고 있었을 텐데요. 그냥 양발이 닫았습니다. 닫았고 뭐 점진, 후진 굉장히 쉽고요. 다루기도 쉽고, 잠깐 주행을 했는데 뭐 필링도 가볍고, 지금 이 차체 이제 중량 자체도 140kg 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너무 편하고 입문용으로는 뭐 정말 추천드릴 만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번 해보고요. 지금 이 시트고 뭐 이런 느낌을 보시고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베네트 125 옵션이 있는데요. 여기 지금 핸들은 기본 순정 핸들은 지금 이렇게 낮게 포지션이 좀 낮죠. 근데 이제 튜닝으로 해가지고 dress up을 좀 높일 수 있는 이런 parts가 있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엔진 가드, 엔진 가드는 이쪽에 뭐 바라 그러죠. 이렇게 넘어졌을 때 이 사이드에 이제 차대나 이런 엔진을 보호할 수 있는 엔진 guard protector 이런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여기 side bag, side bag을 좌우로 이런 식으로 달고 있는 옵션도 나온다는 거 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공식 연비는 지금 리터당 52km라고 나오는데요. 52km까지 나올까요? 뭐 거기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요거는 추후에 뭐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구매를 하신 다음에 뭐 유튜브를 찍거나 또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소개를 하는 영상이 또 담겨져 올라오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또 해보고요. 네, 여기까지 한솜바이크 베네트 125 2022년식 new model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오토바이 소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ake it all back, hate the things that you said, 'cause I wish you didn't mean it. I'm under attack, running far, far away. And I'd rather keep my distance from you. You don't gotta lie to me to get through. Push and pull me off into the deep end. Let's pretend that nothing ever happened on that night. I regret my confession, I shouldn't have spoke, 'cause you didn't feel the same way about me.